자, 21번 함수 fx식이 ax 플러스 2래. 그거에 대해서 f 역함수 3 equal 마이너스 1이래. 자, 우리는 이 지금 노란색 네모친 거에서 엄청나게 중요한 걸 찾아내야 돼. 뭐냐면, 자, f에 x가 들어가면 y였잖아. 이거의 역함수 어떻게 돼? y와 x 자리를 바꿔서 y가 여기 오고 x가 바깥에 가는데 자리 바꿔주는 대가로 마이너스 1을 붙인다고. 그러면 이거하고 이거의 자리가 다시 바뀌면 마이너스가 없어지는 거지. 자, 그럼 얘를 고쳐보는 거야. 3하고 마이너스 1의 자리를 바꿔주는 거야. F 마이너스 1이 오고 3이 바깥으로 나가면 F 역함수는 없어지는 거지. 다시 3이 바깥에 나갔고 마이너스 1이 안에 들어오면서 이 역함수가 어떻게 된다? 없어진다. 이걸 구하라는 얘기야. 자, 일단 집어넣으면 되지. F1은 x에다 1 집어넣으면, 아, 마이너스 1이구나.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a 플러스 2지. 근데 이 값이 3이잖아. 3은 마이너스 a 플러스 2니까 a는 2 빼기 3은 마이너스 1이 되겠지. 자, 이해 갈까? 자, 여기 문제에서는 제일 중요한 건 이거였어. F 역함수를 구해도 돼. 구해도 되지만 위치만 바꿔서 역함수를 없애줄 수 있다는 거.